연예인들 사이에 요즘에 굉장히 유명하다는, 진짜 아픕니다. 극적이게 바꿀 수 있는 시술인 것 같아요. 관리하면서 살아가기 진짜 쉽지 않다. 한번 이렇게 패인 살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가볍다, 예쁘다, 편하다 유엠유엠의 디자이너 박음정입니다. 제가 언니 피부관리 어떻게 하세요? 하는 댓글 좀 많이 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피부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 제가 오늘 이거는 자랑하고 싶어. 제가 양재 꽃시장 가서 이렇게 큰 장미를 좀 한 다발을 사왔는데 이거 만 원? 이거 만 사천 원 병까지. 요즘 꽃값 비싼데 가격 너무 좋죠? 어, 제가 이십 대 초에 이제 미스코리아도 하고 패션 모델로도 좀 오래 일을 하면서 주변에 이제 방송을 하는 사람들이 좀 많았거든요. 그래서 어떤 뷰티 노하우라든지 뭐 연예인들이 하는 시술 이런 거를 좀 들을 수 있는 경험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뭐 이십 대 후반부터 삼십 대 중반까지는 제가 디자인 공부하고 뭐 디자인 워크를 하느라고 좀 그런 피부 관리 관련해서는 좀 많이 떠나 있었는데, 이제 한 삼십 대 중반이 넘어가면서 어, 피부가 좀 하루하루 되게 달라진다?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진짜 좀 들더라고요. 되게 무너지는 느낌이 어느 한순간 딱 들더라고요. 그때 중반, 후반 넘어가시면 좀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저처럼 좀 이런 거를 경험을 하고 계시다면 좋은 정보를 좀 나눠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십 대 때는 아무것도 안 해도 피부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뭐 이십 대 유튜버분들도 피부관리 시술 이야기 많이 하시는데 아무것도 안 해도 그 나이 때는 <laughs> 예쁠 나이라는 생각이 들고, 시술 후기라는 게 피부 타입에 따라 굉장히 좀 후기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제 피부 상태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는 사실 뭐가 그렇게 많이 나는 스타일은 아니고요. 피부는 좀 되게 매끈한 편이에요. 근데 좀 피부 컬러도 좀 어두운 편이고 얇고요. 진짜 악건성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겨울에는 오일을 이렇게 들이붓거든요. 그래도 그냥 이게 진짜 싹 스며들어요. 그 정도로 너무 악건성이고, 어떻게 보면 좀 좋아 보일 수 있지만 주름이나 탄력에 이제 노화 방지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써줘야 되는 그런 피부 타입이에요. 어차피 그 피부과 선생님들 유튜브도 요즘에 너무 많고 전문적인 지식들은 그쪽에서 또 얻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디테일한 개인적인 경험들을 좀 나눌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또 모르고 있는 부분들도 있고 우리 유엠뉴요커 분들도 이 시술이 더 좋았다라는 거 있으시면 오늘 좀 많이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뭐 강남 언니, 여신 티켓 이런 어플에서 보면 가격별로 원하는 시술 정보를 굉장히 잘 찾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이런 어플을 쓰는 건 되게 좋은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공장형 피부과는 웬만하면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물론 그런데도 굉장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고 뭐 운이 좋으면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겠지만 최소한 전담 선생님이 계시는 병원으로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 피부에 대해서 선생님과 이제 충분한 상담을 거치고 전에 시술 데이터를 기반으로 새로운 또 관리를 해나가셨으면 좋겠거든요. 랜덤으로 선생님이 지정되는 병원은 이제 어떤 그 시술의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지시겠지만 그래도 그런 부분도 상당히 떨어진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플을 통해서 몇 군데를 리스팅한 다음에 나를 전담 케어 해줄 수 있는 어떤 선생님이 계신 병원으로 가셨으면 좋겠고, 병원이 굉장히 크다거나 뭐 이렇게 인테리어가 잘 돼 있다거나 그런 것보다는 선생님 한 분이 계시더라도 정말 나를 좀 책임지고 해줄 수 있는 어, 그런 개인 병원도 좋은 데가 많거든요. 그래서 꼭 그런 곳을 찾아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단 하나의 시술만 받을 수 있다면 어떤 거를 선택하겠냐라는 질문에 이 피부과 원장님들이 써마지 아니면 울쎄라 제일 많이 꼽았다고 하죠. 그 정도로 굉장히 이제 중요하고 효과가 좋은 시술인데요. 저는 먼저 써마지, 제가 삼, 사 년 전부터 매년 받고 있어요. 그래서 피부의 전반적인 탄력도를 굉장히 이제 올려주는 시술입니다. 그리고 그냥 이제 써마지라는 시술과 써마지 에프엘엑스라는 시술이 있는데요. 선생님의 스킬도 중요하지만 기계가 또 상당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기왕이면 에프엘엑스가 신형이기 때문에 써마지 에프엘엑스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저는 좀 지금은 많이 개선이 됐는데 예전에 이렇게 턱살이 좀 원래 많은 스타일이었거든요. 이제 물론 후에 설명하는 울쎄라가 이제 이거를 잡는 거는 더 좋지만 써마지도 이런 전반적인 라인을 예쁘게 이렇게 딱 정리를 해주는 느낌이 들어요. 그 소위 말해 잡살 있잖아요, 얼굴에. 그거를 이렇게 좀 정리를 예쁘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고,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잔주름이라든지 좀 피부를 땅땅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어릴 때 이런 시술을 하게 되면 어, 나중에 나이 들어서 이제 뭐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가면 더 막 심한 걸 해야 되고 삼십 대부터 이런 걸 하는 거는 안 좋지 않을까요? 라는 질문도 하시는데, 사실 이 써마지 시술은 이렇게 시간이 가면서 정립되면서 이렇게 쌓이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적금 드는 <laughs> 그런 마음으로 저도 하고 있고요. 눈가에 하는 아이 써마지도 있어요. 이게 가격이 상당히 비싼데요.
제가 이 써마지 할 때 아이 써마지도 같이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에 원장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뭐 가방의 역할로 그냥 비닐봉지를 들고 다닐 수도 있지만 에르메스를 사는 사람도 있지 않느냐, 하이엔드를 원하는 그런 사람을 위한 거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맞는 비유라는 생각이 들고, 후기 말씀드릴게요. 아이 써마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지금 자연 쌍꺼풀이라서 이 쌍꺼풀이 점점 이렇게 좀 눈 밑으로 내려오는 느낌? 그리고 이 쌍꺼풀이 눈 안으로 말려 들어가고 사실 라인도 되게 자주 변해요. 아이 써마지가 그런 거를 정말 미세하게 좀 잡아줍니다. 그리고 하고 나면 정말 정말 미세하게 눈이 조금 또렷해지고 조금 커지는 <laughs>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저는 디자인을 업으로 하는 사람이잖아요. 제 얼굴도 저는 되게 마이크로하게 봐요. 그래서 저는 그 변화를 사실 느끼는데 조금 묻어나신 분이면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써마지 육백 샷 그리고 아이 써마지까지 같이 하면 이게 가격이 삼백만 원대가 훨씬 넘어갑니다. 그래서 좀 고민이 되는 가격인데요. 저는 어떻게 결정을 했냐면, 잠깐 인생 얘기를 하자면 우리가 이제 백이십 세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젊은 날이 긴 게 아니라 사실 노년이 되게 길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년 이 돈을 되게 아껴서 십 년 뒤에 이 돈이 되게 소중할 것이냐, 아니면 좀 더 노화가 된 내 얼굴이 슬플 것이냐를 생각을 했을 때 저는 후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매년 해주는 게 맞다라는 생각을 했고, 나 그리고 일도 되게 열심히 하고 미국 주식 투자해서 매년 수익도 되게 잘 보고 있는데 이거는 해주는 게 오히려 이익 아닌가? <laughs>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이드로 제가 핸드백 디자이너지만 사실 투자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여러분들도 어, 해외 투자에 반드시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고요. 이런 좀 큰 금액을 소비를 해야 될 때 그런 결정을 조금 더 쉽게 해주고 저의 삶을 조금 더 풍성하게 해주는 게 투자예요. 전문가가 아닌 야매 개미의 투자 이야기 이런 것도 뭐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음번에 제 인스타에 가끔 돈 얘기하면 그거 제일 많이 보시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명품백 살 돈으로 UMUM 가방 가볍게 들고 피부에 투자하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번에 저희 동생한테는 제가 이 시술을 좀 비추를 했어요.
왜냐하면 저희 동생이 지금 이제 미국에서 살고 있는데 이번에 한국에 한번 나왔을 때 이 써마지나 울쎄라를 좀 받고 싶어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처음 해보는 사람 입장에서 뭔가 이 시술이 굉장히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수술이 아니라 시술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제 관리 차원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효과를 기대하면 이거는 실망한다. 너가 다음에도 또 한국에 내년에 나와서 이걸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맞지만 이번에 한 번 하고 다음에도 못할 것 같으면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제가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가격대도 상당히 있는 시술이기 때문에 각자의 상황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시술도 피부가 두꺼운 사람보다는 저처럼 이렇게 좀 얇고 탄력이 떨어지는 피부에 훨씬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그 다음 울쎄라. 저는 더 이상 울쎄라를 하고 있지는 않아요. 울쎄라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이렇게 착 달라붙어요, 여기가. 그래서 얼굴이 되게 작아지는 효과가 있고요. 살을 이렇게 싹 빼주면서 뭔가 착 달라붙는 뭐 그런 효과가 있는데, 저는 이거를 한두 번 정도 했다가 여기 볼패임이 너무 심하게 생겼어요. 제가 피부가 얇잖아요. 이 후회하는 시술 중에 하나고 지금은 매년 써마지만 하고 있습니다. 써마지나 울쎄라 말고도 여러 가지 시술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국내 장비 뭐 올리지오 같은 거, 써마지랑 비슷한 개념이에요. 어, 예전에는 제가 어떻게 생각을 했었냐면, 저는 뭐 시간이 많은 편도 아니고 병원도 가야 되고 마취해야 되고 뭐 왔다 갔다 하면 시간 되게 많이 드니까 그거를 돈을 좀 줄이자고 효과가 좀 약한 거를 올리지오를 세 번 하고 이런 것보다는 확실하게 써마지 한 번으로 그냥 해결하는 게 훨씬 가성비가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사실 국산 장비나 이런 또 다른 시술들은 제가 잘 보지 않았었는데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일 년에 써마지 한 번으로는 상당히 좀 부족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뭐 써마지를 또 일 년에 두 번 하기도 좀 그렇고, 우리 사십 대 이상 분들은 뭐 써마지나 이런 굵직한 관리를 이렇게 쭉 하시고 그 사이에 이런 관리들을 유지보수 차원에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장비들마다 각각 피부층에 도달하는 것도 조금씩 다르고 사람마다 이 느끼는 효과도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어, 본인한테 맞는 거를 이렇게 좀 돌아가면서 해보고 어, 좋은 거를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리지오도 저는 괜찮았고요. 그리고 뭐 연예인들 사이에 요즘에 굉장히 유명하다는 튠페이스, 걔도 이렇게 굉장히 V라인을 이렇게 싹 이렇게 살을 정리해주는 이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아프지 않아서 일단 되게 좋았고요. 그리고 요즘 청담동에서 유행한다는 레비나스라는 시술 혹시 들어보셨나요? 저는 한번 해봤는데 얘는 좀 특이하게 어떤 느낌이었냐면요, 다른 시술이랑은 좀 달랐어요.
혹시 되게 잘하는 데서 경락 시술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이게 뭐 울퉁불퉁 조금 튀어나온다거나 아니면 근육이 계속 쓰면 얼굴도 이렇게 못생긴 근육들이 이렇게 뭉치잖아요. 이제 그런 근육들이 이렇게 싹 풀어지는 느낌? 그래서 뭔가 얼굴이 좀 자연스럽게 생기가 있게 좀 전체적으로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딱 경락 마사지 받은 느낌이랑 저는 되게 비슷했던 것 같아요. 효과는 사실 그렇게 오래 가는 건 아니었고요. 며칠 정도 갔고 병원에서는 이거를 뭐 한 달에 한 번씩 계속 받으면 좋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얘야말로 정말 좀 프리미엄 시술이 아닌가. 관리를 타이트하게 금액을 많이 들여서 하시는 분들은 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는 한 번 하고 계속 하진 않았습니다. 저는 리쥬란요. 한 이십만 원 정도로 가장 내 피부 상태를 극적이게 바꿀 수 있는 시술인 것 같아요. 일단 뭐 다크서클 심하고 굉장히 피곤해가지고 지쳐 보이는 그런 피부 가졌을 때 있잖아요. 이거 하고 나면 싹 굉장히 생기 있게 돌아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좀 피부가 얇고 탄력이 없는 타입이라서 좀 더 잘 맞았던 것 같고, 최근에 제가 제 친구한테 소개를 해서 그 친구는 좀 피부가 두껍고 지성인 스타일인데 본인은 그렇게 효과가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너무 좋아하는 시술이고요. 이제 한 병에 이 씨씨예요, 이게. 그래서 병원에서는 보통 사 씨씨를 권하기도 하는데 저는 그냥 이 씨씨 하나 해도 보통 풀 페이스 다 하거든요. 그리고 뭐 사 씨씨 두 병을 한다고 해서 뭐 효과가 두 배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한 병씩 해서 컨디션이 나빠질 때마다 하는 게 괜찮을 것 같고, 또 한 달에 한 번씩 이거를 하라고 또 많이 추천을 하시는데 이 리쥬란에도 단점이 있습니다. 엠보싱이 일단 진짜 많이 생기는데 이렇게 콩콩콩콩콩콩콩콩 이렇게 주사를 다 놓거든요. 근데 이 엠보싱이 일주일 가요. 그래서 못생긴 상태가 이제 일주일이 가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씩 이거를 하면 일주일 못생겨지고 삼 주 예쁘면 가성비가 너무 떨어지잖아. 그래서 저는 차라리 얼굴 컨디션이 떨어졌다 싶을 때 그냥 한 번씩 하는 걸 더 선호하고, 이제 제가 평소에는 생얼로 좀 많이 다니는 편이거든요. 근데 어렸을 때는 제가 진짜 화장한 것보다 뭐 믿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 쌩얼이 훨씬 예뻤습니다. <laughs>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는 화장을 안 하면 좀 피부가 너무 칙칙하고 초췌해 보일 때가 있어요. 근데 이 리쥬란을 하고 나면 쌩얼 상태도 굉장히 좀 화사해 보이기 때문에 아침에 화장하는 시간도 줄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경제적으로 시간을 줄이는데 굉장히 이제 큰 역할을 하는 거죠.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시술입니다. 좋기만 한 건 없죠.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거 진짜 아픕니다. 세상에서 거의 가장 아픈 시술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얼굴에 주사를 한 백 방 넘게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 포를 뜨면서 맞거든요. 근데 한 방 한 방 벌에 쏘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얼굴이 백 방 넘게 벌에 쏘이는 거야. <laughs> 근데 이게 하려고 누워있으면 관리하면서 살아가기 진짜 쉽지 않다, 진짜 때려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효과가 사실 너무 좋기 때문에 다음에 또 합니다.
수면 마취는 저는 해본 적은 없는데요. 제 친구는 이제 너무 아파서 수면 마취를 한다고 하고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거 있어요. 이거 꼭 손주사로 하셔야 돼요. 기계로 롤링 스타일로 이렇게 하는 거 있는데요. 이렇게 물 줄줄 다 새고 돈 아까워요. 그래서 원장님이 한 땀 한 땀 손으로 놔주시는 그런 데 가시기를 바랍니다. 윤곽주사는 지방이 많은 부위를 지방을 이제 좀 줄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살 빠지는 효과를 이제 누리실 수 있는데, 제가 원래 턱 라인에 살이 좀 되게 많은 스타일이었거든요. 지금은 좀 많이 정리가 됐는데 예전에 제가 그 윤곽주사를 이 턱 라인에 많이 맞았었어요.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좀 후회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나이가 들면 어차피 이런 쪽에 다 살이 빠져요. 그리고 제가 울쎄라를 한번 잘못해서 또 볼패임이 또 생겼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냥 그런 거의 일환인 것 같아요. 이렇게 살이 막 너무 많이 빠지면 이렇게 가죽이 이렇게 착 달라붙으면서 저처럼 피부가 되게 얇은 사람들은 이런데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생길 수도 있고요. 되게 보기 싫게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저는 만약에 다시 선택권이 있다면 이 주사는 그냥 한두 번만 할 것 같고, 차라리 그렇게 좀 살이 처진 부분은 이렇게 좀 탄력을 주는 것과 함께 울쎄라로 차라리 해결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윤곽주사 하실 거면 굉장히 신중하게 하셔라. 한번 이렇게 패인 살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스컬트라는 제가 볼패임이 울쎄라로 인해서 생겨서 하게 된 시술입니다. 사실 나이가 이제 드니까 이런 쪽에 살이 빠지게 되잖아요. 그런 원인도 있겠죠. 이 스컬트라는 얼굴에 콜라겐을 boosting을 해주는 주사인데요. 먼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저는 필러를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필러 많이 넣으면 좀 얼굴이 무거워지고요. 저 개인적인 미학이 자연스러움. 저희 가방도 굉장히 가볍잖아요. 얼굴도 저 가벼운 게 좋아요. 그래서 무거워 보이는 게 싫고 필러 같은 거 잘못하면 처질 수 있어요. 저 같은 피부가 되게 얇은 스타일은. 그리고 안에서 이제 울퉁불퉁 보일 수도 있고, 이게 결국엔 백 퍼센트 다 녹지가 않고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나도 일, 이십 퍼센트는 피부 안에 사실 남아있거든요. 정말 살짝살짝만. 그리고 웬만하면은 나이가 오히려 더 있을수록 필러는 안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십 대 때는 피부에 탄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해도 오히려 이제 그때는 괜찮을 수 있는데, 왜 우리 중년 연예인들 한 번씩 얼굴 막 이렇게 굉장히 팽팽하게 막 땅땅하게 이상하게 돼서 나오는 거 본 적 있잖아요. 그게 이제 필러나 뭐 지방주입 잘못해서 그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얼굴보다는 차라리 좀 자연스럽게 나이 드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해서 필러는 진짜 좀 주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안으로 제가 찾은 게 스컬트라인데요. 스컬트라는 이제 기본적으로 필러랑은 이제 좀 다르죠. 콜라겐을 boosting하는 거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거 너무 좋은데 탄력도 이제 생기고요. 스컬트라에 또 부작용이 있습니다.
효과가 없다는 게 부작용이에요. <laughs> 가격도 이제 한 칠십만 원대 정도 돼서 저렴하진 않은데 굉장히 자연스럽게 좀 글로잉하게 채워지는 그런 효과이기 때문에 효과가 없다는 게 가장 <laughs> 최고의 부작용입니다. 저도 막 주기적으로 하는 시술은 아니고요. 볼패임이 이제 좀 너무 많이 눈에 띈다 할 때 한 번씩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생긴 일이에요. 저는 제가 눈이 꺼졌다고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아니 근데 저녁에 보니까 이 눈이 너무 꺼진 거예요. 여름까지도 제가 그 생각을 못했는데 최근에 이제 겨울 들어오면서 여기가 너무 꺼지면서 사람이 갑자기 너무 피곤해 보이는 거예요. 진짜 한 한두 달 사이에 생긴 일이에요. 유엠유엠 한다고 너무 힘들었나? 아닌데 상반기보다 하반기는 조금 더 널널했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진짜. 그래서 어, 어떡하지? 제가 이제 폭풍 검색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눈꺼풀 위에 맞는 아주 얇은 입자로 된 필러가 있대요. 근데 제가 필러를 별로 좋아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를 어떡하지? 웬만하면 안 맞고 싶어서 좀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 쌍꺼풀 살이 이렇게 안으로 접혀 들어가는 쌍꺼풀이거든요. 그래서 이 라인이 점점 좀 얇아지고 있어서 이렇게 눈 크게 뜨면 지금도 쌍꺼풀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혹시 여기에 필러를 맞으면 이게 무거워지면서 이제 이거를 이렇게 더 덮지 않을까 이렇게. 그래서 그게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너무 피곤해 보여서 안 되겠다, 한번 가보자. 그래서 병원에서는 한 번 정도 했을 때는 그런 현상이 잘 일어나지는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두 번, 세 번 이 필러를 계속하면 이제 눈꺼풀이 무거워지면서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는데 그때는 또 이제 이 필러를 녹여서 재시술을 할 수 있다고도 하더라고요. 일단은 최근에 영상 찍을 때도 각도에 따라서 좀 너무 피곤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안 그래도 야근할 일도 많은데 좀 너무 초췌해 보이고 피곤해 보이면 좀 그렇잖아요. 진짜 조금만, 살짝만 티 안 나게 최대한 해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오, 좀 만족스러워요. 한 한 달 정도 됐거든요. 지금은 꺼진 느낌 안 나잖아요. 그 제가 약간 눈이 튀어나와 있어서 여기 이렇게 라인은 지는데 지금은 괜찮아졌죠. 그래서 아직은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고 쌍꺼풀 라인이 뭐 처진다거나 그런 현상도 아직은 없습니다. 근데 이거 제가 한 달밖에 안 됐기 때문에 제가 한 일 년 정도 쭉 있어보고 다음에 어떻게 됐는지 후기를 한번 <laughs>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한 번 했기 때문에 이제 뭐 이 차, 삼 차 최대한 하지 않고 이 상태로 네, 자연스럽게 좀 유지를 하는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톡스, 표정주름 방지용으로 추천을 드려요. 우리 종이도 한 번 이렇게 접히고 나면 그 주름을 펴기는 이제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 피부도 접히기 전에 관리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나도 모르게 요런데 인상 써가지고 이렇게 요런데, 그리고 이마 올렸을 때 이런데 이렇게 주름이 이제 생기기 시작해요. 저도 이게 없었는데 삼십 대 중반 지나고 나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데도 이런 데 주름이 이렇게 잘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근육을 아예 못 쓰게 요 라인이랑 저는 여기는 피부 관리하러 갔을 때 가끔 생각나면 보톡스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맞고 있어요. 보톡스도 이제 수입산도 있고 국산도 있는데 저는 그냥 가장 저렴한 거 합니다. 딱히 효능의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뭐 한 병원에 따라서 이만 원 정도? 홈케어 뭐 하냐는 질문도 주셨는데 저 홈케어 뭐 딱히 하는 거 없는 것 같아요. 이거 되게 부지런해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 뭐 집에 오면 뭐 이거 이렇게 하고 있어야 되는데 문지르고 있어야 되는데 그거 할 시간이 어딨어. 집에 오면 나도 좀 쉬어야지. 그래서 그냥 병원 갔을 때 시간을 아껴서 거기서 좋은 관리를 받는 게 뭐 지금은 가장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혹시 이제 여러분들이 써보신 그 홈케어 장비들 중에 제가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홈케어 장비 중에 추천해 주실 거 있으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피부과 관리보다 더 중요한 거 우리 피부 보습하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특히 저 같은 악건성 피부들은 이렇게 좀 뽀송뽀송한 상태로 오히려 두면 금방 주름집니다. 그래서 보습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요즘 같은 날씨에는 저는 가방에 뭐 미스트, 오일 다 챙겨 다녀요. 요즘 저의 출근 가방, 캐리올 빅 숄더백, 뭐 노트북 있고요. 저는 이렇게 보습 제품들을 가득 채워서 다닙니다. 각자의 거의 뭐 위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선크림, 여기는 미스트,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오일, 오일을 저는 그냥 얼굴에 뿌려둡니다. 그래야지 주름이 생기지 않아요. 이쪽에는 핸드크림, 캐리올 빅 숄더백 육백오십 그램의 이너백을 저는 지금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편하게요? 사실 저는 손의 보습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얼굴은 관리를 해서 되게 팽팽한데 손이나 목 보면 나이 보인다는 소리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핸드크림 꼭 챙겨서 다니고요. 손등에도 이제 운전할 때 선크림을 꼭 챙겨서 바릅니다. Good morning!
오늘의 What's in my bag. 오늘은 퇴근하고 피부과 갔다 올 거라서 이렇게 보습 제품들 챙기고 옆에 마스크까지 챙겼어요.
사실 피부과에 가는 것보다 밖에서도 이렇게 보습 관리를 잘 해주는 게 훨씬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미스트 잘 뿌리고요. 뭐 브랜드는 필요 없는 것 같고 뭐 오일이 살짝 들어있는 그런 미스트 잘 뿌려주세요. 이렇게 놓을 때도 쉽게 놓고 이렇게 툭 닫으면 돼요. 저는 그럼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볍다, 예쁘다, 편하다, 유엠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